현재 진행 중인 경기도의회 행정사무감사를 마치는 대로 내년도 예산안 심의가 이어집니다. 오늘은 경기도 한 해 살림을 결정하는 경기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그중에서도 김선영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부위원장과 함께 도민의 삶에 직결되는 예산이 어떻게 편성되고 심사되는지 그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의회 경제노동위원회 도청 예산결산위원회 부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선영 의원입니다.
예.
도민이 행복한 경기도, 안전한 경기도를 위해 의정활동에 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숫자의 공방이 아니라 도민의 일상에 닿는 예산의 방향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 행정사무감사 최근 이제 하시느라고 굉장히 바쁘셨고, 뭐 오늘까지도 이제 처리해야 될 일이 있다고 제가 <laughs> 듣고 들었는데, 또 끝나고 나면 예산안 심사가 시작이 됩니다.
네네.
연말까지 정말 바쁘게 보내셔야 되는데 건강 좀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예.
행정사무감사는 그 사업을 점검하고 개선 과제를 도출하는 과정이고, 예산심사는 그렇게 도출된 과제를 지속 가능하고 실현 가능한 정책으로 묶어내는 단계입니다. 바쁜 만큼 기본에 충실하려고 합니다. 자료는 간결하게, 기준은 분명하게, 그리고 표현은 절제되게 예산심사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좀 비할 바는 아닙니다만 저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저기 그 모임이나 단체 조직에서 총무를 <laughs> 좀 많이 맡았어요. 그래서 총무가 이제 아무리 사람이 적어도 돈과 관련된 문제잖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민합니다.
네.
예민하고 문제도 많이 불거지고 이게 지나고 나서도 챙길 것도 많고 그렇죠.
네네.
근데 이제 하나의 도를 책임지시면서 얼마나 일이 많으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뭐 이와 관련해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시니까 도민들 궁금증 좀 시원하게 풀어주고 가십시오.
예, 오늘 방송을 통해서 경기도 예산에 대한 부분을 좀 예측 가능하고 신뢰가 갈 수 있는 그런 예산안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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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또 너무 딱딱하고 심각할 필요가 없는 게 저희가 살면서 물론 이제 세금이긴 합니다만은 돈도 또 이제 나름 집행하고 쓰는 맛도 있기 때문에 잘 쓰고 그 성과가 좋으면 기분 좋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뭐 그런 얘기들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동산 경기 침체로 인한 세수 부족 문제, 그렇지만 녹록치 않아서 심각한 문제부터 좀 출발해 보도록 하죠. 가장 큰 현안입니다. 재정 상황. 중앙정부 정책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 이로 인해서 세수입이 조금 줄어들 것 같다.
예, 맞습니다.
네, 이게 걱정이에요. 네.
일단은 경기도의 세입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그 부동산 거래 시 발생되는 취득세입니다.
예.
최근 몇 년 동안에 부동산 시장이 침체되고 또 부동산 안정화 정책으로 인해서 주택 매매가 좀 줄어들면서 취득세 징수가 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예.
어떻든 이런 세수 부족 상황에 대응해서 재정 건전성을 확보하고 또 필수적인 민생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실제로 그렇다면 뭐 말씀하신 그런 세수가 줄어든 내역과 부분들에 있어서 어느 정도 수준인지 그리고 재정 압박은 어느 정도 상황인가요?
지금 2026년도 예산안은 25년 대비해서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이제 중앙정부가 어떻든 슈퍼 예산을 편성하면서 그에 따른 경기도가 대응해야 될 매칭 비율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요. 경기도는 전년 대비해서 어떻든 3.1% 증가한 39조 9천억 정도를 편성했습니다. 그렇지만 지방 세수가 여의치 않은 상황에서 과연 이제 그 예산 편성에서 기금 융자 그다음에 또 지방채 발행을 좀 해야 하는 그런 어려운 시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예산에 지금 기금 융자와 지방채 발행이 한 1조 2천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세수가 부족하면 당장 이제 도민과 직결된 여러 부분들도 느껴질 정도로 조금 이제 열악하게 될 테고 더 심각한 문제는 이제 앞으로 챙겨야 될 부분에 대한 준비 부족, 또 투자, 사업 진행에 대한 그 속도의 정체, 뭐 이런 것들 다양한 문제들이 불거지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어떻든 그 지방세 감소가 중앙정부 확장 재정에 따라서 국고 보조금이 한 1조 8천억 정도가 늘었습니다.
예.
그래서 국고 보조금 대비해서 매칭 재원이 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경기도 자체 사업 예산도 한 7천억 정도가 좀 감소하게 됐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든 미래 성장 기반을 다지는 사업이나 또 복지나 안전 등에 대한, 다시 말씀드리면 도민의 삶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자체 사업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네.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모든 가정들이 그렇죠.
그렇습니다.
잘 배분하고 꼭 쓸 때 쓰고 줄일 걸 줄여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그런 활동들을 하게 되는데 한정된 재원을 이제 효율적으로 써야 되는 현실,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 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원칙과 방향 어디에 두고 내년도 예산 심사하실 계획인지요?
어려울 때일수록 원칙을 지키고 좀 상식이 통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그 경기도의 어려운 재정 여건에서 한정된 재원이 도민의 삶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오직 민생을 최우선에 두고 복지와 또 경제, 안전, 미래 성장 등 도민의 체감도가 높은 분야에 어떻든 집중적으로 좀 투입할 수 있도록 예산 심의에 좀 중점적으로 좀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예. 이 원칙이 아무리 확고하다고 해도 사실 주변에서 우리가 더 필요해요, 저기가 더 필요해요, 막 이런 다양한 청원성 목소리 아니면은 이제 원성, 부탁 이런 것들 그게 지금 외면하기 쉽지 않잖아요.
예, 예. 뭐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지만 어떻든 큰 기조는 민생 경제에 두고 또 취약계층에 대한 부분, 우리가 또 아무리 어려운 부분이라도 꼭 필요한 예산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떻든 그 복지나 안전 등에 대한 지출을 좀 우선적으로 유지하면서 또 어떻든 행정 비용이라든가 이런 재구조를 통해서 어떻든 긴축과 투자 간의 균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예. 네. 자, 민생경제, 미래성장, 돌봄 안전, 지역개발 등 도정 핵심 사업이 안정적으로 이제 추진이 돼야 됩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그렇다면은 예산심의 어떻게 펼쳐질까요?
일단 경기도 예산결산위원회 부위원장으로서 예산심사에 있어서 도정 전반에 걸쳐서 좀 저는 두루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어느 하나의 예산에 관심을 갖는다라기보다는 경기도 전체 예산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또 굳이 우선순위라 그러면은 민생경제나 복지에 대한 부분, 또 미래 성장에 대한 부분, 다시 말씀드리면 도민의 삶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고 체감도가 높은 예산을 좀 더 세심하게 좀 살펴야 될 것이고요.
예. 예.
뭐 여러 가지 이제 예산결산위원회 부위원장으로서 여러 가지 그 예산 관련한 부분들을 좀 말씀을 주시는데 그런 부분은 좀 큰 원칙에서는 좀 배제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지속 가능성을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두고 계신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미래 사업에 대한 투자를 어떻게든 현재 다져놔야 앞으로 또 재정 상황이 어떻게 또 진행될지 모르니까 더 열악해질 수도 있고 물론 이제 풍족해지기를 기대합니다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산안을 심의하면서 선택과 집중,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앞서서 짚어주셨습니다. 부위원장님이 보시기에 도민의 일상 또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가장 우선순위를 둬야 되는 부분, 내가 여기에 우선순위를 두고 재원을 확보해야 되겠다. 핵심 사업 분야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부위원장으로서 개인적인 어떤 그 중점 사업에 대한 부분은 좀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고요.
예.
경기도 어떻든 도민 전체적인 삶에 직결될 수 있는 복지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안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좀 예산을 좀 반영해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미래 성장 동력인 그 AI나 그다음에 인공지능에 대한 부분, 미래 먹거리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신경 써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도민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부분. 앞서서 제가 여쭤봤습니다만 이제 어떤 개인적인 그 중요도나 주변의 얘기보다는 항상 그 우선순위에 둬야 될 것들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일단 배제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평소에도 공공도서관 확충, 또 외국인 노동자 쉼터, 입양가정 지원센터 같은 민생 밀착형 정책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단순한 계획이 아닌 실행의 문제다 이렇게 지적을 해오셨는데 예산 과정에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도민이 체감하는 변화 어떤 부분을 좀 점검해서 보완을 해야 될까요?
네네. 일단 예결위 부위원장으로서 사업의 실행력이 높여질 수 있도록 예산 심사 단계부터 좀 구체적으로 현실적인 그런 사업 계획과 예산을 좀 확인을 하려고 합니다.
예.
왜냐하면 제가 계속 상임위를 통해서 평소에 갖고 있었던 그런 부분들을 어떻든 예결위 부위원장이 됐다 그래갖고 거기 있는 부분에서 사업을 추진하는 것보다는 상임위에서 또 집행부와 충분히 논의한 부분들에 대한 것을 어떻든 좀 확인하는 부분이 필요하고요. 그 세부적인 사항들에 대해서는 그 어떻든 사후에 그 부분을 좀 측정할 수 있는 그런 방안까지 포함해서 어떻든 예산이 낭비되지 않고 적시적소에 본래의 목적대로 신속하게 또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점검하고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역 현안 사업도 살펴보면요. 광주시 일대 수도권 규제 문제와 관련해서 경기 동부 SOC 사업 추진을 촉구하고 계십니다.
네네.
재정 여건이 어려울수록 SOC 예산이 삭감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역 현안 사업들 안정적으로 추진이 되기 위한 계획 그렇다면 어떻게 갖고 계신지요?
네네.
지역의 어떤 현안에 대한 부분들이 좀 SOC에 대한 부분을 좀 갖고 있는데요.
예.
사실 예산이 좀 많이 좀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는 사실 그게 잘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어떻든 긴축 재정일수록 SOC는 결론적으로 선택과 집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큰 부분들이 통근과 통학, 안전에 대한 그 부분인데요.
예.
어떻든 교통 병목 지역 해소를 위해서 어떻든 환경과 또 안전 기준을 지키면서 조금 더 절실한 부분에 또 협력과 조정을 통해서 예산이 반영될 수 있도록 충분히 협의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새 정부와 관련된 얘기입니다. 예산 심의에 있어 새 정부 국정과제와 발맞출 수 있도록 경기도가 중앙정부의 정책 방향을 선제적으로 반영하겠다. 또 연계성을 강화할 필요성도 있다. 이렇게 밝히셨습니다. 경기도의회 차원에서 이 부분과 관련된 것들은 어떤 이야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지요?
예, 이재명 정부의 정책 방향은 크게 두 가지로 보여집니다.
예.
민생경제를 강화시키는 부분, 미래 성장 동력을 좀 확대하는 부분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먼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경기도 역시 민생경제, 미래성장, 복지안전, 그다음에 지역개발의 네 가지 축을 중심으로 도민 체감도가 높은 분야부터 선제적으로 좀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재정을 반영해야 되는데 경기도의 세수 상황은 좀 그렇지 못한 부분들이 있어서 어떻든 적극적으로 재정이 반영될 수 있도록 좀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표적인 부분, 이재명 정부에서도 얘기하고 있는 주 4.5일제, 경기도에서 시범 사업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네네.
이제 새 정부 국정과제 채택과 맞물려 있는 상황인데 경기도가 시작한 정책이 전국으로 확대되는 과정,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내고 긍정적 파급력을 확산시켜야 하는데 이게 이제 4.5일제와 관련해서는 의견이 분분하고 실이냐 득이냐 굉장히 이제 갑론을박이 좀 있는 상황이라 여기에서의 어떤 중재나 문제 해결하는 그 역할 이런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일단 주 4.5일제를 이제 경기도가 올해 첫 시범 사업으로 3년 시범 사업으로 시행을 지금 하고 있는데 어떻든 새 정부 들어서면서 국정과제에 채택이 됐습니다.
예.
먼저 일단 시범 실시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어떻든 단계별로의 데이터 축적이 좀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떻든 생산성과 생활 만족도 등 변화가 투명하게 공유되고 또 노동계나 경영계나 지자체 또 중앙정부까지의 당사자들 간의 대화의 틀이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현재 경기도에서 시범 운행하고 있는 그런 사례, 그다음에 그 그 실적도를 좀 평가한 부분을 좀 축적해서 표준화된 매뉴얼이 좀 만들어지는 부분들이 결론적으로 4.5일제를 뭐 전국적으로 되든 아니면 좀 확대했을 때 꼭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거에 근거가 되어야지만이 또 시행착오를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듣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지금 뭐 얼마 안 됐습니다만 시범적으로 시작해 보시니까 현장의 반응이 어떤 것 같던가요?
네네. 일단은 뭐 양분돼 있습니다.
아, 지금도 실제로 이제 시행하시는 분들도.
현장의 반응은. 예. 하시는 분들은 좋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뭐 제도를 만드는 부분에서 어떻든 여러 가지 이제 논란이 되는 부분이 제조업이 많다 아니면 제조업이 없다, 서비스업이 없다, 또 공공기관이 없다, 뭐 여러 가지 지적들이 있습니다만은 그런 부분들이 결론적으로 다양하게 2년 차인 내년에는 좀 더 그런 부분들이 좀 조정이 돼서 또 시범 사업으로 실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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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 이제 말씀하신 대로 제조업이 가장 큰 관건이 될 수밖에 없는 게 그 노동 시간과 대비해서 생산성이 또 있고 생산성과 관련해서 또 매출도 연결되기 때문에 업주 입장에서 굉장히 또 민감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맞습니다. 제조업이 좀 민감합니다.
예. 예.
왜냐하면은 결론적으로 시간이 결론적으로 생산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예.
근데 이제 그 단시간에 노동의 강도가 높아지지 않냐라는 우려도 있고요. 그 시간에 대해서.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어떻게 좀 개선해 나가느냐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고요.
예.
결론적으로 일하는 사람과 또 사업을 하시는 경영자분들의 이해관계, 결론적으로 사회적인 합의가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그런 이제 지역에서 시작한 일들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중앙정부와의 보조를 맞추다 보면은 지역에서 또 볼멘 소리가 나올 수 있는 게 그러면 이제 상대적으로 도민들이 요구하고 꼭 필요한 부분들은 소홀해질 수도 있지 않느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중앙정부가 어떻든 728조라는 슈퍼 예산을 편성하면서 경기도가 그에 또 매칭을 해줘야 되는 이런 정합성 문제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고 경기도가 갖고 있는 특색을 또 전혀 반영할 수 없는 부분.
음.
그런데 가운데서도 어떻든 경기도의 자체 사업이 한 7천억 원 정도 내년 예산이 지금 현재로서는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도민들의 여러 볼멘 목소리를 듣고 있고 또 취약계층을 비롯한 여러 단체에서 또 조직에서 또 그런 불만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어떻든 잘 좀 정리해서 경기도의 그 예산이 결론적으로 도민들에게 큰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잘 정리해 주는 부분들이 좀 필요하고요.
경기도의 특색과 도민의 삶 질 향상이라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예산 배분의 우선순위를 경기도민에게 맞추는 것이 2026년도의 예산의 핵심의 방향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투자의 효율성 마지막 이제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입은 줄고 지출은 증가하는 상황. 제한된 자원 내에서의 가장 필요한 것은 역시나 효율성입니다. 지출 구조 개선 방안은 또 어떻게 갖고 계신지, 체감도가 높은 복리 증진 효과를 창출할 방안은 어떻게 갖고 계신지요?
예, 전자에도 좀 말씀을 조금 드렸습니다. 재정 상황이 어려운 상황에서 지출 우선순위를 재조정으로 필수 공공서비스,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복지나 안전 등에 대한 지출을 우선적으로 유지하면서 비핵심 부분 또 중복 사업은 좀 축소하는 그 재구조화가 좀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또 불필요한 행정비용들, 행사나 홍보성 예산들을 좀 최소화해서 긴축과 투자 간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고요.
예.
이와 같이 세입이 감소하고 세출 증가라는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도 어떻든 자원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부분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고요. 어떻든 균형 예산이 좀 펼쳐질 수 있도록 예산 심의를 하면서 충분히 좀 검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시민들이 연말에 특히나 이제 뭐 교통이나 이런 것도 운전하시는 분들이 좀 예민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 그간 이제 시행되지 않았던 도로 정비나 아니면 뭐 보도블록 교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시각이 사실은 이렇게 곱지가 않은 이유가 재정 잘못 운영해갖고 꼭 쓸 때 못 쓰고 남아서 이월시키지 않으려고 저거 터는 거 아니야?
네네.
뭐 이런 볼면 그게 아예 또 아닌 것도 아닌 것 같아서. <laughs> 네.
실질적으로는 2월을 그런 예산은 2월을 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연말에 그런 그 작업들을 하는 거고요.
예. 예. 꼭 오래 안 해도 되는 건데 하는 경우도 있죠, 실제로.
예. 예. 결론적으로 예산을 편성해 놓고 예산을 다 집행을 못 하면 이제 불용을 처리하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럼 불용을 처리하면 그 다음 연도 예산에 그 예산만큼이 좀 삭감이 됩니다.
음.
기본 원칙적으로.
음.
그러다 보니까는 어떻든 담당 부서나 쪽에서는 그거를 다 좀 소진하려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경기도의 예산에서는 이제 아마 그런 부분이 없고 기초정부에서 예산들이 이제 좀 주로 그렇게 됩니다.
예. 음.
그리고 지적하신 대로 뭐 경기도도 예산이 연말에 좀 편중돼서 좀 집행되는 경우도 좀 종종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좀 많이 시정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직장 내에서도 요즘에 그 휴가를 미리미리 쓰라고 그렇게 이제 했는데 안 쓰고 있다가 이제 그 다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막 몰려서 쉬고 그러면 그 업무를 또 나눠서 하고 막 이런 복잡한 과정이 있는데 비슷하군요, 예산 집행도.
맞습니다.
뭐 좀 약간 좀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비슷한 면이 있네요.
<laughs> 네, 네.
예. 그런 효율성을 좀 더 개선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제 의회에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뭐 경기도의회 2026년도 예산안 심사 방향에 대한 맛보기 격으로 좀 살펴봤는데 끝으로 도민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시죠.
예, 경기도의 경기도청 예산결산위원회는 이번 예산안이 단순히 숫자가 아닌 도민의 삶을 바꾸는 실천의 약속임을 좀 명심하고 고통분담이 불가피한 조정 속에서도 더 효율적이고 지속 가능한 예산이 될 수 있도록 꼼꼼하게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평소에도 업무 과중하다고 잘 알고 있는데 예. 오늘도 뭐 이렇게 정리해서 전해주시는 거 보니까 할 일이 <laughs> 너무 앞으로 많으실 것 같아갖고 건강 잘 챙기시라고 저는 뭐 그 말씀밖에 못 드릴 것 같아서 좀 안타깝습니다.
일단 뭐 걱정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또 잘 집행하시고 또 새로운 사업들 또 새로운 이야기들로 다음 기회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김선영 경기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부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